그렇죠. 오케이. 그대로 미소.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가까이에서 멀리에서 찾아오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을 위해 신랑 신부님들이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시작해 볼 건데요. 첫 번째 신랑 신부 앞장.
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을 빛내주신 귀빈 여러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치킨 닭다리 두 개를 모두 양보하며 살겠습니다. 아내를 한없이 배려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사랑해, 미안해, 고마워 표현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그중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잘생겼다를 많이 하겠습니다.
아내와 언제나 상의하겠습니다.
남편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의견을 존중하겠습니다.
설렘 가득한 날보다는 보통 날이 더 많겠지만 평범한 하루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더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성원 사람원 안녕하세요. 신부 아버지 고명상 인사드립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부부의 연을 맺게 되는 경사스러운 날에 저희 아이들의 백년가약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소중한 내빈 여러분과 양가 친지께 양가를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지금 제 앞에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믿고 사랑하는 든든한 사이 김정은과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예쁜 딸 고은서 양이 나란히 서 있습니다. 오늘의 인연을 맺기까지 두 사람은 양가 부모의 정성과 보살핌 속에 누구보다 건강하고 바르게 성장한 것을 부모로서 한없이 기쁘게 생각합니다. 빛나는 미래를 약속하는 오늘 여기 모이신 내빈 여러분이 한마음 되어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 여러분 앞에 맹세한 혼인서약을 통해 신랑은 아무리 어려운 고난이 오더라도 언제나 신부를 사랑하며 아껴주고 지켜줄 것을 맹세하였고, 신부는 언제나 신랑을 존중하고 영원히 사랑하며 함께 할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우리 양가 부모들은 가장 믿고 사랑하는 아들과 딸이 하객 여러분 앞에서 한 이 맹세를 누구보다 믿으며 이제 김정은 군과 고은서 양은 이로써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동시에 모범적인 사회의 일원으로 천정배필이 되어 양가 부모를 항상 기쁘게 하며 원한같이 아름답게 살아갈 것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남편이 된 김정훈 군과 아내가 된 고은서 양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고 이 결혼의 증인이 되어 주신 하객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2024년 5월 4일 신부 아버지 고명상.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버님이 내려가실 때까지 끝까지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두 사람은 진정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신랑 아버지 김광만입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을 너무 축하드리고 또 먼저 곱다 곱고 소중한 따님을 저희 며느리로 보내주신 데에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여기 두 아들이 며느리와 결혼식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리고 또한 이 행복한 순간을 여러분과 같이 함께 나눌 수 있는 기쁨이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아들 정훈아, 내가 태어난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지켜봤단다. 작고 귀여운 소년이었던 내가 어느덧 책임감 있는 어른이 되어 자신의 삶을 늘 마음에 벅차오르는구나. 내가 선택한 길에서 항상 행복하길 바라며 오늘 이 결혼이 너희 두 사람의 끝없는 사랑과 기쁨이 되어주길 바란다. 며느리가 되는 은서에게도 말하고 싶은 게 있단다. 너를 처음 본 순간 너무나 밝은 표정으로 다가와준 너를 잊지 못해. 은서는 우리 정훈이와 함께라면 어떠한 역경과 고난을 다 이겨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아들 정훈아, 인생의 여정은 항상 평탄하지만은 않단다. 이것이 만에 꼭 결혼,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신뢰가 있을 때 너희들은 그 어떤 시련도 함께 극복할 수 있을 거야. 너희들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둘만의 아름다운 얘기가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 찬 멋진 여정이 되길 바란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의 축복과 사랑이 두 사람의 새로운 출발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기쁨을 나눌 수 있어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보내주신 따뜻한 마음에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랑아버지 김광범이었습니다.
네, 아버님 앞에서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진 게 그리 많지 않아. 어쩌면 많이 부족할지 몰라. 가끔 나와 다투기도 하겠지만 주위를 둘러보면 내게 나보다 좋은 사람 많겠지만 널 사랑하는 맘 나 그것만큼은 자신 있는 걸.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힘든 일이 있어도 기쁜 일이 있어도 함께 할게. 물론 모든 걸 다 줄 수는 없지만 작은 행복에 미소 짓게 해줄게. 무슨 일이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 언제까지나.
여러분 박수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어여쁜 사진을 위해서 플래시를 켜서 한 번씩 흔들어 줄까요?
세상이 그리 쉽지 않아. 몇 번씩 넘어지고 할지 몰라. 꼭 잡은 두 손만 놓치지 않고서 함께 가면 돼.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힘든 일이 있어도 기쁜 일이 있어도 함께 할게. 물론 모든 걸 다 줄 수는 없지만 작은 행복에 미소 짓게 해줄게. 무슨 일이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 언제까지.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양가 가족의 친척분들
Moments and feelings I can't describe. I'm going crazy, replaying them in my mind. Misunderstandings and damages to my pride.
현장은
Knock me off my balance, I'm falling from cloud nine. But this ain't feeling right. We don't have to fight, you know. We could let it go. Yeah. Oh, we'll let it be bygones. Forget, forget, and then move on. Call it unconditional love. No, this ain't the typical stuff. You know, we could let the bygones just be bygones. We don't have to dwell in it. Just put a smile on. If you wanna know how much I love you, it's enough to leave all of this behind us.